네, 뒤로 가주셔야 합니다. 뒤로 움직여주세요.
뒤로 좀 이동해 주세요.
뒤에가 제가 앞에 계신 분들이 자리가 없다고 했는데 뒤에가 자리가 있어요. 네. 자, 길 뜰게요. 네, 길 뜰게요. 네, 이찬원님이 아까부터 와 계세요. 네.
자, 잠시만요. 자, 지금 앞쪽에서 저기입니다. 뒤로 빠져주세요. 지금
자, 응급상황 발생해서 잠시 길 터주셔야 합니다.
빠져주세요. 옆으로 빠져주세요.
네.
옆으로 빠져주세요. 나와주세요. 그 옆으로 나와주시라고.
자, 응급상황 발생.
앞자가 앞으로 밀리면 이런 상황이 생기니까 조금만 뒤로 물러주세요. 3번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3번만. 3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기도를 규칙적으로 해서 3번만 뒤로.
네, 지금 자리 없는 거 아는데 뒤에 계신 분들이 조금만 움직여주시면 앞에 계신 분들이 뒤로 갈 의향이 있거든요. 자, 뒤로 조금만 물러가 주세요. 뒤로. 네, 조금씩 움직여주고 계시네요. 네, 맞아요. 여러분이 해주시면 돼요. 자, 뒤로, 뒤로. 네.
자, 지금처럼 응급상황이 생기면 바로 좌우측에 안전요원들이 있으니까 이 부분 유념하셨다가 바로 손만 들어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바로 투입돼서 안전하게 조치를 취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안전이 이 공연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여러분. 이찬원님이 도착하셨다고 합니다. 네. 소리가 사실은 이미 한 30분 전부터 와 있었어요, 여러분. 네. 와, 정말 이렇게 행사의 마지막을 장식해줄 우리 가수분이 이렇게 미리 와서 기다리는 거 저는 행사 진행하면서 처음 봤거든요. 역시 누구? 이찬원! 네, 좋습니다. 여러분 지금처럼만 호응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불러볼 텐데 일단 이 행사는 누가 주최했죠? 맞아요. 자, 사단법인 송탄관광특구 연합회가 주최 주관하고 또 평택시가 후원하는 2024 제13회 한마음 대축제입니다. 평택 시민분들이 모두 한마음 그날이 되기 위해서 지금 이 행사가 열리고 있죠. 자, 이 축제의 모든 대미의 장식을 장식해주실 이분, 여러분 모두 기다리셨습니다. 자, 우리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찬원!
자, 송탄관광특구 한마음대축제 함께해 주신 우리 광주시민 여러분, 그리고 송탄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길었다. 퇴근길이 고태구나. 맥주 한 캔 생각난다. 편의점에 들러야지. 밤새 파란 불빛 꺼지지 않는 날 반기는 저 간판. 술이나 한잔하고 자야지. 오늘도 고생 많았다. 삼각김밥 라면 하나, 삶이 다 그런 거지. 흘러가는 내 인생 위로하래 우리 동네 별이죠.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수 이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랑 때문에 외롭고 돈 때문에 힘이 들 때 소주 한 잔 생각난다. 편의점에 들러야지. 밤새 파란 불빛 꺼지지 않는 날 반기는 저 간판. 술이나 한잔 하고 자야지. 오늘도 고생 많았다. 삼각김밥 라면 하나, 삶이 다 그런 거지. 흘러가는 내 인생 위로하래 우리 동네 별이죠. 삼각김밥 라면 하나, 삶이 다 그런 거지. 흘러가는 내 인생 위로하래 우리 동네 별이죠. 흘러가는 내 인생 위로하래 우리 송탄 별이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데뷔한 지 올해 햇수로 5년차 됐는데 5년 동안 제가 전국 각지의 행사 돌아다녀보고 공연 돌아다니면서 지금까지 돌아다닌 모든 행사를 통틀어서 정말 제일 많은 사람들을 본 것 같아요. 이야, 깜짝 놀랐습니다. 자, 송탄 관광특구 한마음대축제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먼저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수 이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송탄관광특구 연합회가 주최하고 또 여러분들 함께 하시는 이 한마음대축제, 여러분들 앞선 무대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네! 노라조의 무대 재밌게 즐기셨죠? 자, 마지막 무대까지 재밌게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야, 이 평택이 인구가 나날이 이렇게 증가하고 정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는 도시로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 함께해 주실지 몰랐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다음 노래 보내드리기 전에 물 한 모금만 마시고. 자, 계속해서 이 분위기 이어서 신나는 노래 여러분들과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노래 중에 그댈 만나러 갑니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다같이 박수! 꽃을 닮은 사람이에요. 그대가 내 사랑입니다. 꽃보다 더 아름다운 그대 만나러 갑니다. 별을 닮은 사람이에요. 그대가 내 행복입니다. 별보다 더 반짝이는 그대 만나러 갑니다. 아름다워요 내 삶이 그대가 있어 빛나요. 아름다워요 내 사랑, 내 생애 최고의 선물, 이 세상에 오직 하나뿐 그대가 내 기적입니다. 꽃보다 더 아름다운 그대 만나러 갑니다. 자, 다같이 박수와 함성! 자, 이 노래 이곳 송탄이 다 떠나가도록 다시 한번 더 다같이 박수와 함성! 그대와 난 살고 싶어, 그대 곁에 잠들고 싶어, 이 세상 다 주고 싶은 그댈 만나러 갑니다. 아름다워요 내 삶이 그대가 있어 빛나요. 아름다워요 내 사랑, 내 생애 최고의 선물, 이 세상에 오직 하나뿐 그대가 내 기적입니다. 꽃보다 더 아름다운 그대 만나러 갑니다. 이 세상에 오직 하나 송탄 만나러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댈 만나러 갑니다. 보내드렸습니다. 이야, 깜짝 놀랐습니다. 저기 스타벅스에 계신 분들, 헤어살롱에 계신 분들, 노래방에 계신 분들, 저쪽 뒤에 골목에 계신 분들, 서브웨이에서 샌드위치 드시는 분들, 이야, 오늘 이 송탄관광특구 한마음대축제 정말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 저 뒤쪽에 계신 여러분들도 잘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잘 보이십니까? 감사합니다. 앞서서 우리 사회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들 이곳 곳곳에 배치되어 있는 안전요원 여러분들의 통제 잘 따라주실 거죠? 자, 그리고 이 축제가 다 끝나고 여러분들 퇴장하실 때도 사회자분 그리고 안전요원 여러분들의 통제 잘 따라서 퇴장해서 안전하게 댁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곡 계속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다음 곡 보내드리기 전에 다시 한번 물 한 모금만 마셔도 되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야, 진짜 수많은 공연, 수많은 행사를 다녀보면서 이렇게 함성 소리가 큰 거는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제가 사실은 뭐 조금 스케줄을 여러모로 좀 무리하게 소화하면서 목이 조금 좋지 않은 컨디션이었는데 여러분들의 함성과 환호 덕분에 목이 점점 풀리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고맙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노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신나게 제 노래 꽃다운 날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다 같이 박수 치면서 꽃다운 내 젊은 날 조금씩 기울어 꺾일 때쯤 돌아보는 내 청춘 어쁜 지난 날 뒤에 가려있던 당신 모습 가장 예쁜 꽃다운 날 내게 담아준 한 여자가 이제야 보이네요. 곱고 희는 당신 두 손이 한 여자가 포근한 품이 왜 이토록 흔들리고 작아진 걸까요? 이제 내게 기회 주세요. 어린 마음 담아칠까 지새웠던 당신의 맘 헤아릴 수 있을까? 돌아보는 내 젊음 어렵던 지난 날 뒤에 가려있던 당신 모습 가장 예쁜 꽃다운 날 내게 담아준 한 여자가 이제야 보이네요.
곱고 희던 당신 두 손이 안겨져요 포근한 품이 왜 이토록 흘리고 작아진 건가요? 이제 내게 기대 쉬세요. 자, 한 번 더. 곱고 희던 당신 두 손이 안겨져요 포근한 품이 왜 이토록 흘리고 작아진 건가요? 이제 내게 기대 쉬세요. 송탄 내게 기대 쉬세요. 꿈다운 나. 아유, 저기 미장원에 있는 사람들은 머리를 해야지 왜 계속 나를 쳐다보고 있어요. 고맙습니다. 야, 오늘 정말 많은 분들 함께해 주셨는데 다시 한 번 더 송탄관광특구 한마음대축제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우리 송탄 주민 여러분들, 그리고 평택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 이 관광특구에 함께해 주신 관광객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이 송탄관광특구가 앞으로도 전국적으로 뿐만 아니라 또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받는 그런 특구로서 성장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어제부터 오늘까지 이렇게 양일 동안 한마음대축제가 진행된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네! 자, 그리고 특히나 또 다양한 전시체험 부스, 다양한 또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오늘 그 대장정의 막을 내리는데 여러분들 이 축제가 앞으로 뭐 내년, 내후년, 그 후년, 그 앞으로 먼 미래에도 많은 사랑 받을 수 있도록 송탄관광특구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네! 고맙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 분위기 이어서 또 신나는 노래 여러분들 함께 할 텐데요. 여러분들이 질서를 잘 지켜주시면 내가 가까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앞으로 당기지 마시고 질서 잘 지켜주실 거죠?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 익숙하신 노래 미운 사내 보내드리겠습니다.
미운 사내 다같이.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야. 네, 반갑습니다. 다 같이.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야. 한 번 더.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야.
네, 감사합니다. 이은사례까지 보내드렸습니다. 어떻게 가까이서 오니까 괜찮습니까? 아, 마음 같아서는 저쪽에 계신 분들이랑